야, 이겨라!
와!
오, 오, 이겨라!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어, 낮은 소복으로. 오늘은 뽕숭아 스타디움을 통대관했다. 와. 자, 비록 무관중, 무관중.
아, 무관중이에요?
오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무관중으로 오늘 진행이 되는데, 자, 오늘 뽕숭아학당은 가을 특집의 연속이다. 자, 가을하면 생각나는 게 뭐야?
가을바람.
가을바람.
가을 하늘. 고독이 또 떨어져. 운동회.
충성, 충성.
운동회.
어, 충성. 어, 그렇지.
네, 운동회.
가을 운동의 특집이다.
저희 넷이요?
자, 그래서 특집의 이름은 뽕숭아학당 가을 운동회 트로트 육상 선수권 대회. 어,
와, 재밌겠다.
아육대, 아육대, 어, 토육대, 토육대.
아육대 같은 거. 토육대. 대박.
가을 운동회 최고의 친구들을 지금부터 초대합니다. 나와주세요. 어, 야, 아들에게. 어, 좋아, 좋아. 야, 파이팅 좋다, 파이팅. 야, 뭐 출출 통해네, 출출. 야, 어.
오자마자 그냥 아우 아우 시끄러, 아우 시끄러.
태주야 한번 돌려줘. 시청자분들 오셨는데 돌려줘야지. 가을 운동에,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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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가을 운동에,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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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오늘 부셔 부셔버려야죠.
와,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팀 선정을 시작을 할 텐데요.
팀 선정.
팀 중요해.
네 명이, 네 명이 팀장이 되는 거야.
팀장.
자, 그리고 나는 무조건 이 팀장이랑 같이 가겠다.
아,
그 사랑하는 팀장의 뒤에 서면 돼요.
치열하구만.
그렇죠.
인기조사네요, 인기조사.
그렇죠. 네 분 앞으로.
아.
네 분 앞으로.
아. 음.
자, 네 분 앞으로.
야, 나 눈빛 보내는데?
네 분 앞으로.
눈빛 보내는데?
자, 네 분 앞으로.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팀장 멤버.
자, 약간 벌려서 서주세요. 벌려서. 나 이 팀장과 함께 하겠다. 준비.
어떡하냐?
출발!
어떡해, 어떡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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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자, 충분히 생각하시고 일 분의 시간을 드립니다. 일 분. 자, 과연 내 팀장 중에 누구의 뒤에 설지.
아, 저기 누가 소매치기 합니다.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야?
자, 십오 초 남았습니다. 오, 조이, Two, one. 자, 하나, 둘, 셋. 주세요! 주세요! 자, 자, 오늘의 주인공 완성. 자,
둘이서 어떻게 하나 했어. 그래, 와, 좋아, 좋아.
야, 오케이. 우리는 운동신경 끝났다.
우리는 백팔십 이상 팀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장식.
백팔십 이상 팀.
여러분,
장신팀으로.
어 일단은 어 일단은 어 일단은 저리 저쪽 저 팀 이겼다.
예.
저 팀 무조건 이겨요 지금. 태관이가 뭐라고 한 줄 알아? 어? 찬원이 팀 이겼다.
최소한 삼 등. 최소한 삼 등.
뭐? 태관 태관이가 이겼다고가 아니고.
우리, 우리가 삼 등이래. 아, 우리 이겼다고?
태관이 이겼다.
아니야. 우리 스물다섯, 스물다섯, 스물여섯. 제일 잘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젊다고 젊다고 잘하는 거 아니야. 젊다고 잘하는 거 아니야.
애들이 경험치가 딸려.
젊은 피.
경험치가 딸려, 경험치가.
음, 그렇죠.
여러분,
구력이, 구력이 좀 약하죠.
기죽지 마, 기죽지 마.
자, 자 그렇다면 먼저 여러분의 팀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뼈에 튼튼한 멸치잖아.
여러분의 팀복 입장!
영탁이 형 파란색이다. 우리는 아, 우리
우리.
어, 하늘색이네.
하늘색이네.
자, 팀복 쭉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 민호 형 흰색. 뒤에 그림도 있네. 예쁘다. 어, 뒤에 귀여워. 야, 저거 네가.
어? 아, 이거구나.
저 뒤에 저 그거다. 우리가 그린 뱀이야. 야.
자, 일단 각자 가져가세요.
뱀의 크기가 성공을 상징한대.
가져가세요. 각자 거 가져가시면 되고. 자, 영탁. 영탁 가져갔어.
아, 귀여워.
아, 이걸 네가 그린 거야?
네.
영웅이가? 아, 이거를?
둘, 셋, 공개!
공개!
뱀을 그린 이유는 바로 여러분의 성욕에 대해서
성욕.
알아보기 위해.
박영탁 성욕.
왜냐면 우리 에프포가
영탁이 형 되게 디테일한 사람이구나.
뱀이 화려하고 무늬가 강력하고 그리고 혀가 나와 있으면 열정, 활력이 대단하다.
예. 완벽하게 우리 거네요.
영웅인 뭐죠?
영웅이는 활력이 한쪽으로 쏠린 거지.
어?
음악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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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적으로.
아, 음악적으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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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자 그리고 민호는 얇고,
어.
얇아요.
자, 활력이 좀 얇어. 그러니까 지구력이 좀 약한 거야. 지구력이.
가늘게 간다는 거죠. 가늘게.
가늘게 길게 가겠다.
아.
그리고 우리 찬원이는 꿈틀이야.
일단 가겠다는 건 맞죠? 어디로 가겠다는 거죠? 너 진짜 왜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여러분 시원하게 한번 웃고 가죠. 웃고 가죠.
잠깐만.
아, 근데 키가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게 그렸어.
구수함을 찾나요?
흥을 찾나요? 아, 흥을 찾나요?
우리는 찾나요?
오케이. 우리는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소녀시대요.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는 최소동이에요.
됐어.
아리아리아리 동동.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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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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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컸으면, 키 컸으면, 케이트.
가자!